아, 꿈에도 그리던 회사에 첫 출근을 하게 됐는데요. 여기 십구 층으로 오라 그랬는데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? 이거 어떻게 들어가? <laughs> 저, 저, 오라고만 해놓고 어떻게 들어간지는 안 알려주더라고요. 어, 죄송한데 여기 어떻게 들어가는 거예요?
열어드릴까요?
어, 네.
이걸 이 카드키로 이거를 찍으면 됩니다.
카드키 발급 안 해줬는데? 어, 감사합니다. 어, 그래도 일 단계 미션 클리어 했고요. 십구 층에 오라고 했는데 어디로 가야 되지? 이쪽은 처음 뵙는 분들이라 잘 모르겠네. 안녕. 해맑게 오늘 첫 출근을 했는데 좀 설렌다. 여기네? 와, 여기 맥주기계도 있는데? 맥주기계 <laughs> 대박이다. 여기 하루 종일 맥주 먹고 일해야겠다. 대박. 그럼 한번 찾아가 볼게요. 일단 여기 완전 프리하다, 장소가. 회의실도 널찍널찍하고, 오, 여기 city view가 장난이 아니다. 대박. 더블? 찾았다. 안녕하세요. 여기가 아닌가? 아무도 인사를 안 해주는데. 안녕하세요. 제 자리가 혹시 제 자리가 어디예요? 여기. 오늘도 아무도 나에게 알려주지 않는다. 회사 생활은 이 하루로 끝인가? 셀카봉을 들고 와서 다들 부끄러워하나 보다. 컴퓨터를 꺼볼게요. 이거 비밀번호 혹시 아세요? 컴퓨터 노트북 비밀번호 올렸는데 아무도 <laughs> 나에게 대답을 해주지 않는다. 내일부터 더 열심히 해볼게요.
A few moments later.
어, 다시 찾아뵙게 됐는데요. 아까 키 카드 수립하려고 했는데 안 됐었잖아요. 저도 이거 만들어주더라고요. 이제 자유롭게 다닐 수가 있어요. 어, 뭐야 뭔지. 자유롭게 다닐 수가 있고요. 저도 이제 오늘부터 첫 출근 회사원으로서 달려가겠습니다. 어, 지금 첫날부터 직원분들이 <laughs> 줄넘기를 하러 가자 그래서 줄넘기 하러 왔어요. 이거 뭐 이런 데가 있어. 대박이다. 오늘 <laughs> 뭐 사람들하고 친해질 수도 있는 기회고 뭐 운동도 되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하고 올게요.